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계산에 왔습니다. 누구랑 왔냐면요. 얘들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laughs> 네, 이제 제가 30살 때 만난 또 소중한 인연, 네, 알바생들인데요. 오늘 약간 맨디상사 컨셉으로 갑자기 안내방송 갑시다.
네.
파이팅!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또 셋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또 등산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또 조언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그런 좋은 등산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봉으로 향하는 길. 저는 산을 매우 좋아합니다. 많이 춥네요. 등산은 꼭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조심하세요.
오케이. 얘들아, 어때? 나오니까 좋지? 정상에서 봅시다.
봅시다. 식증.
뭘. 식당.
당뇨.
오케이, 오케이.
오.
칸의 여왕. 미안. 칸타빌레.
카빌레.
사장님.
님 임으로 바꿀 수 있나?
네.
임금님.
임금님. 자기 주장 강한 사람. <laughs> 자신.
신비주의.
신비주의.
의사.
의사. 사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 사귈래? Flirting. 띠로리라리 로리라리. 너무 얘기만 했다.
근데 눈 내릴 구름이 없는데 어디서 내려?
어머, 대추는 괜찮은데? 고마워. 잠시 쉬는 시간.
맛있네. 너무 좋아요. 바로 너무 해가지고.
아, 맛있다. 너는 왜 대추차 안 마시니?
전 싫어해요.
언제 저희를 위해 준비한.
<laughs> 어제 우리를 위해서.
<laughs>
프레젠.
남산이 보이네. 등산을 할 때는 말이지, 이제 근심, 걱정, 이런 자질구레한 마음들 이런 걸 다 이렇게 뿌리면서 <laughs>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야. 그게 등산의 맛이지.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가시게.
어머.
뭐가 떨어졌지? 엣지 엣지 다시.
다나카 아니에요? 내가 여기까지
아, 그렇지.
이거 진짜 해야 돼요?
어.
진짜 읽을게요 그러면.
어?
청계산의 유래를 살펴보면 청계산이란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곳은 고산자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라고 한다. 그 전에는 청룡산이라고 불렀다. 청룡산의 유래는 과천 관아의 진산을 관악산으로 볼 때 과천 관아의 왼편에 산이 있어 마치 풍수지리의 좌청룡 형국이라는 데서 출발한다. 그래서 수리산을 관악산의 오른편에 있다 하여 백호산이라고도 불렀다.
제가 시 읽을게요.
자, 레디 액션.
청룡산 아래 옛절 얼음과 눈이 끊어진 언덕이 들과 계곡에 있다았구나. 단정히 남쪽 창에 앉아 주역을 읽노라니 종소리처럼 울리고 닭이 깃들려 하네.
말이 어렵다 근데 여기가. 이따 일노라니.
일노란. 일노라니. 이건 무슨 산이야?
다시 해주세요.
설화.
약간 상고대.
상고대.
그러니까 서울대 옆에 있는 상고대.
서울대 옆에 있는 상고대.
그거는 웃자고 한 거니까 그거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네.
액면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거 받아들이면 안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상고대.
상고대.
가락동에 있대요 그게.
이런 식으로 상고대가 이렇게 펴 나무에. 그러니까 서리가 이렇게. 영아리 힘냅니다. 막내 힘냅니다. 낙오자 잘 챙깁니다.
페이스메이커.
많이 힘듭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인생은 원래 그렇게 힘든 겁니다. 견딥니다. 버팁니다. 좋지?
좋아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힘들지? 아, 서울이 다 보이네. 어때? 좀 대장 느낌 나?
네.
마무리 멘트.
불쌍해 보이는 것 같지.
들릴까요? 매봉 도착. 안 들리. 매봉 도착. 하나, 둘, 셋. 매봉 도착.
매봉 도착.
가자. 반대로.